이렇게 사고가 많이 발생하니까. 원래는 일할 때만 그렇게 사고 나는 거 보고 그랬는데, 집에 있으면서 그 동영상 보거나 집에 있을 때 그렇게 하는 그 사고 발생하는 경우는 드물었는데, 19일 낮 1시 40분쯤. 또 그 마트 다녀온 거랑 연관 있는 겁니까? 그때 그거 할 때는 어떻게 했더라? 그거. 그냥 그거 했던가? 어제 마트 갔다 왔죠. 예. 근데 저번에 할 때, 그거, 중국에 그거 폭발 났을 때, 폭발 났었죠. 폭발 났을 때는 그 파리가 여기 달라붙는 그런 것이 있었죠. 그 노란 파리, 그 노란 파리 달라붙는 거 있었는데, 이거 뭔가, 어떤 그런 거 몰라, 그 마트 다녀온 거에 그것만 있긴 한데, 광주 매몰 같은 경우에는 그거 했죠. 이제 그 금호, 그 전등 사고에, 그리고 영화마트에 이제 그게 있었죠. 거기에가 사고 현장에가. 여기는 뭐지? 뭔가 마트 다녀온 날이긴 한데, 뭐 연관있는가 어떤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중국에서 계속 사고 발생할까? 3년 만에 붕괴. 지금 광주 매몰 이후로 해갖고는 이런 사고 지금 두 번째, 세 번째 보는 겁니까? 매몰만 해갖고 폭발, 그거 하고 해, 이거 하고 해. 아, 그거 한 건가?
저기 마트 다녀오면은 또 붕괴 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, 그 저기 옆에 저 앞에 갔다 오면서 그 화재 나고 저 마트 갔다 오갖고 난 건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. 그 남씨 세력이 자기들 때문에 불난다고 하니까 의도적으로 주지도 않은 안전품 사인하는 식으로 뭔가 문제 생기는 거 하면서 그 발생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. 그 세력들이. 갖고 이제 괴롭히러 오는 거죠.